명문대 공대를 졸업하고 대기업을 박차고 나와 지금은 영화 왼쪽 그쪽입니다. 네. 시선 자연스럽게 정면으로 와주시고, 예, 따뜻한 남자 한번 보여주세요. 어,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앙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행을 대신해 드립니다의 이연석 역할을 맡은 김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연석이라는 캐릭터는요, 어, 겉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강단이 있고 어, 흔들림 없는 자기 결단력이 강한 그런 친구인데요. 어, 편집 알바를 하면서 여름이를 만나게 되고 여름이에 대한 그런 따뜻함을 보고 이제 오구 엔터테인먼트에 같이 투자를 하면서 여행하는 거를 같이 도와주는 조력자 같은 그런 친구입니다.
촬영했던 지역들 중에 좀 기억에 남는 장소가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저는 아무래도 진주 갔을 때가 예, 이 연석이의 고향이기도 하고 거기서 이제 여름이와 같이 여행을 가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요. 거기에 진주성을 갔었는데 굉장히 야경이 이뻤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사실 제일 제 개인적으로는 하코다테 갔을 때 저는 촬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 쭉 쉬다가 와서 그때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들을 좀 먼저 들어볼게요.
저도 대본을 보고서 어, 굉장히 따뜻했어요, 글이. 그래서 어, 이런 작품에 함께 너무 해보고 싶었고요. 아, 저희 에피소드마다 정말 소재가 다 다른데 그 안에 있는 이야기들이 저희가 일상에 살아가는 이런 곳에서 항상 보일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근데 정말 따뜻하게 그게 살며시 이렇게 스며들어오는 그런 내용들이 너무 많아서요. 어, 이 작품을 하면서 저도 좀 뭔가 힐링을 하고 싶었던, 예, 그랬습니다.
두 분 호흡 어땠나요?
예, 너무 좋았습니다. 아니, 그, 아니, 저희가 로맨스가 사실 다른 이런 로코 같은 드라마처럼 되게 진도가 빠르거나 이러진 않고요. 좀 서정적인 부분이 많아서 그런 감정적인 거, 그리고 약간 좀 사-, 사람다운, 둘이 좀 더 많이 알아가는 그런 모습이 많이 있어서요. 또 승연이랑 예전에 같이 작품을 했던 적이 있어서 또 알고 있기 때문에 좀, 예, 같이 하는데 너무 편했던 것 같아요.
이미 뭐 호흡이. 예. 누군가한테 의뢰를 한다면 나는 어디를 의뢰하고 싶으신지.
남극 이런 데 한번, 예, 예, 못 가잖아요.
남극. 그러니까 살면서 참 가기 힘든
그래서 한번 거기에 좀 갔다 와서 저한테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남극.
예, 제가 그냥 저는 직접 가고 싶어서 웬만한 여행은 제가 가본 적이 별로 없어서요, 여행을.
네. 대리로 한다면 펭수 같은 친구한테 남극을 부탁하든지. 네.
예, 좀
가수로 데뷔를 해도 손색이 없는 배우 누굽니까?
우리 재영 씨는 너무 흥이 많아서 예,
음, 흥부자군요.
좋은 노래.
그대는 나를 바라보고만 있죠 하는데 그 노래 하는데 막 한번.
아, 지금 프로듀서님. 아, 여기 지금 녹음실 같은 분위기인데.
아니요, 춤은 없었습니다. 예. <laughs> 정말 저희 드라마는 부모님 집에서 집밥 먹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굉장히 따뜻하고 어, 예전에 느꼈던 그런 되게 천천히 알아갈 수 있었던 것들을 느낄 수 있고요. 좀 요즘에 굉장히 자극적인 것들이 많잖아요. 어, 저희 드라마는 약간 디톡스 받는 그런 드라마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 드라마를 보고 힐링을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